안녕하세요, 비제이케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하요언니의 생일을 축하하는 영상을 올립니다. 하요언니가 며칠 뒤에 생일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카톡에도 보냈었고요. 그래서 미리 생일을 축하하는 영상을 올립니다. 여러분들도 하요언니의 생일 축하해 주시기 바라고요. 하요언니께 한 말, 할 말이 있으니 말해보겠습니다. 하요언니 안녕, 나 비제이케이야. 하요언니 항상 편집하고 채널 관리하고 그림 그려주느라 많이 힘들지? 하요언니 생일 미리 축하해. 그리고 하요언니 항상 힘내. 파이팅! 자, 그럼 하요언니 생일 정말 축하해. Happy birthday New Year. 그럼 안녕. 난 여기서 끝낼게. 자, 이렇게 할 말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하, 하요언니에게 진, 다시 한번 진심으로 생일 축하한다고 생일 축하해라고 하, 하겠습니다. 죄송한데 말 더듬어서. <clears throat> 하요언니 생일 축하해. 미리 축하할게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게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